갓피플 말씀 테마, 우리가 생략해 버린 것들. 그동안 기독교는 효과적인 전도를 위해 다양한 방법들과 전도훈련을 개발해왔다. 누구나 알기 쉽게 전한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쉽게 이해하고 믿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점은 분명 바람직하고 감사한 일이다. 그러나 그러한 복음 전도가 가져다준 피할 수 없는 어두운 면이 도를 지나칠 정도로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는 사실에 직면하고 있다. 그것은 복음을 믿은 사람들이 복음을 단순히 천국 가는 보증수표 정도로 이해하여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기뻐하고 만족해하면서 그리스도께 온전히 굴복하는 삶과는 여전히 무관하게 살아가는 이상한 결과를 낳게 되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구세주로 소개하고 전해줌으로써 그분을 구세주로 믿기 시작한 개종의 시점으로부터 예수님이 주님이시라는 진정한 복음의 핵심적 개념이 빠져버렸다는 것이다. 이러한 핵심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믿기로 결심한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은 너무나 좋고 감사한데 주님으로까지는 믿고 싶지 않다고 반응하는 괴물 같은 교인들이 양산되어 온 것이다. 구원은 확신하는데 삶은 여전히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복음은 과연 어디에서 나온 복음인가? 왜 이토록 복음이 왜곡되고 훼손되었는가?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동안 간단하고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개발되어 온 복음 메시지 전달 방식이 오히려 복음의 내용을 그토록 허약하게 만들어 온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짧은 시간에 크게 부담을 주지 않고 쉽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려다 보니 복음 메시지를 제대로 전할 수 없는 문제에 직면한다. 그 결과로 예수님을 구세주로만 오해하면서 믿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문제가 가져다준 결과가 예수님을 구세주로는 믿는데 주님으로는 아직 부담스럽다는 고백이며, 이로 인한 신앙과 생활의 괴리 현상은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고질적인 문제로 부상하게 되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은 구원받았다는 감격과 기쁨을 주고 언제라도 천국에 갈 수 있는 확신을 갖게 해줄 수 있다.
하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주님으로 믿기 때문에 자기 인생의 주관자요, 통치자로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과는 그 의미가 너무 다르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은 자신의 삶을 실질적으로 주관하고 이끌어가는 주인이 더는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주님의 의미가 아닌 구세주라는 의미로 믿고 그러한 분으로 영접할 경우 예수님의 역할은 단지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가게 해주는 구세주 이상일 수 없다는 점에서 복음의 본질로부터 크게 벗어날 위험성을 안고 있다. 그분께 인생의 무릎을 영원히 꿇고 굴복한 의미에서의 주님이라는 고백이 아닌 단지 지금 죽으면 천국에 가게 해주는 구세주라는 고백이 과연 구원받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 없다. 이러한 문제는 복음의 본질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들인 죄, 십자가, 부활, 회개의 구멍이 생긴 복음을 전해왔기 때문에 생겨난 결과이다. 죄가 윤리적, 도덕적 차원의 것으로 이해되었기에 십자가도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죄악들을 해결해주는 능력으로 이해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이러한 이해에 바탕을 둔 회개는 도덕적, 윤리적 죄악들로부터 뉘우치는 선에서 그것도 하나님께 죄송하다는 말을 하는 정도에서 그쳐버리는 피상적인 수준에서 회개가 이루어지는 심각한 문제를 수반한다. 이러한 문제는 결국 예수님을 도덕적, 윤리적 죄책감으로부터 해방시켜주고 구원해주는 구세주로만 이해하고 믿으며 신앙을 고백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여기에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직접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 자기가 주인이 된 근본 문제에 대한 해결로서 주인을 바꾸는 의미의 회개와 영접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렇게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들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으로 변화되기를 기대하는 것은 무리이다. 왜냐하면 비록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 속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이 확고하게 자리 잡을 수 없기 때문이다.
죄는 자기가 하나님과 같아지겠다고 교만해져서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하나님을 대상으로 범한 것이 근본적인 죄이기 때문에 그 죄로부터 회개했다면 이제는 그분을 하나님으로, 주님으로 모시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 자기가 주인 되어 삶을 마음대로 좌지우지했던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 않은가? 크리스천은 예수님이 주인님인 사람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약속한 구절들이 많다. 구원을 약속한 많은 구절들 중에서 예수님을 구주 또는 구세주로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한 구절을 본 적이 있는가? 아무리 찾아봐도 한 군데도 없다. 그러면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약속한 성경 구절들은 한결같이 그분을 주님으로 믿으라고 말한다. 주 예수를 믿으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로마서 10장 9절 말씀. 이제 우리는 즉각적으로 구세주에 초점을 맞춘 인스턴트 복음에서부터 돌이켜 예수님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에 초점을 맞춘 온전한 복음을 믿고 전하는 일로 돌아가야 한다. 박영철의 구멍난 복음을 키워라 중에서. 갓피플 말씀 테마, 우리가 생략해버린 것들.